이번 학기에는 저희가 시편의 말씀을 통해 내 삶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아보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 합니다. 여러분, 시편하면 가장 먼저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시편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막 얘기하고 싶으시죠? <laughs> 어떤 분은 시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분은 노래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분은 찬양이라고, 기도라고, 탄식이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목자나 양의 그림을 떠올리시는 분도 있고, 시편 23편이 먼저 떠오르거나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리는 모습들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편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떠올리는 모든 단어들이 각자가 경험한 시편의 모습일 겁니다. 그리고 시편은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모두 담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1편부터 150편까지 장르와 내용, 역사, 배경 아주 다양한 모습들을 담고 있습니다. 찬양시도 있고요, 탄식시도 있고, 기도시도 있고, 감사시도 있고, 지혜시도 있고, 또 어떤 성경학자들은 시편을 이렇게 읽었더라고요. 구약의 모든 신학적 생각들이 집결되어져 있는 책이다. 구약을 다 읽기가 힘들면 시편만 잘 알아도 된다 할 정도로. 그리고 뿐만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의 오심과 통치되심을 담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시편을 통해서 다양한 하나님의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시편이 지니고 있는 특징이요, 구약 대부분의 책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다면 시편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목소리들이 많이 담겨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읽었던 구약의 여러 책들을 대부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러이러해야 돼 라는 말씀들이 대부분이라면, 시편은 인간된 우리가 주인 되신 하나님을 향해 내 목소리를 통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하나님 이렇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이렇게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우리의 소리들이 담겨 있는 책이라는 거지요. 이렇듯 시편은 다양한 형식을 담고 있고 긴 역사를 배경으로 하고 있기도 해요. 모세 때부터 포로 기간이 끝나는 1000년 이상의 역사적 배경 속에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다양한 고백들이 담겨 있을 수밖에 없는 책입니다. 시편을 통해서 내 삶의 수많은 어려움과 아픔 속에 드리는 탄식의 기도, 또는 은혜와 기쁨, 소망과 기대로 드리는 찬양의 고백까지 하나님을 향한 나의 고백들이 가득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고 기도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시편 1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편은 시편을 여는 문과도 같은 책입니다.
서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시편 1편은 시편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안내자, 길잡이가 되기도 하고요. 시편 전체의 주제를 간단 명료하게 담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시편 1편을 우리가 아까 함께 읽었는데 쉬운 성경 버전으로 한 목소리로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자막 보시면서 한 목소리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행복한 사람은 나쁜 사람들의 꼬임에 따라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죄인들이 가는 길에 서지 않으며 빈정대는 사람들과 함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깊이 생각합니다. 그는 마치 시냇가에 옮겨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계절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새가 시들지 않는 나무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가 하는 일마다 다 잘 될 것입니다. 나쁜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들은 마치 바람에 쉽게 날아가는 겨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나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벌을 견뎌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죄인들은 착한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 없습니다. 착한 사람들이 가는 길은 여호와께서 보살펴 주시지만 악한 사람들이 가는 길은 결국 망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이 보는 성경이 쉬운 성경 버전이거든요. 이 버전으로 성경을 아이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laughs> 대답이 갈리시죠? 행복하다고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서로 각각 다른 대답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조사를 이렇게 좀 찾아봤더니요, 한국 노년층의 행복지수에 관련된 조사 결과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2018년도에 보건사회연구원에서 한국인의 행복지수를 연구하면서 연령대를 기준으로 조사를 좀 해봤는데 안타깝게도 60대 이상 노년계층의 행복지수가 가장 낮게 나왔다고 합니다. 30대가 가장 행복했고요. 60대 이후에 노년계층이 접어들면 내 삶이 불행한 것처럼 인식하는 게 대부분 사람들의 인식이래요. 전체를 10점 만점으로 볼 때 노년계층은 6점을 겨우 넘기는 수준의 행복도를 이야기했다 그럽니다. 지금 표가 이제 작아서 잘 안 보이시지만 여기 보면 연령대 다르고요. 혼자 사냐 둘이 사냐 어떠냐 이런 것들 남자냐 여자냐 쭉 담겨 있는데 이 보고서에서는 노년계층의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를 OECD 국가 평균보다 4배나 높은 노인 자살률, 육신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에 많은 아픔들이 있다라는 이유와 또 하나는 노인 빈곤율이 점점 증가하는 한국적 상황이 원인이라고 꼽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사회조사 결과 말고 우리 시니어 식구들이나 주변에서 어르신들을 만날 때 보면 누구나 행복하기를 원하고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 행복하기를 원하십니까? 아까 소리 2배 이상은 커지잖아요. 기독교인이기도 한 나태주 시인이요, 에세이집 중에 행복한 사람이라는 에세이집을 냈는데 그 책 내용에 이런 글을 담고 있습니다. 내 생각은 그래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미 모두 다 행복한 사람들인데 다만 자기가 행복하다는 걸 찾아낸 사람과 그걸 아직 찾아내지 못한 사람만 있을 뿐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미 행복한 사람들인데 내가 행복하다는 걸 아직 못 찾고 모르는 사람이 많이 있다라고 나태주 시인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 나태주 시인 개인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1편도요, 동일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시편 1편은요, 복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근데 우리가 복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보통 떠오르는 의미와 시편 1편의 복이라는 단어의 뜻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 오늘 본문에서 복이라는 단어는요, 아슈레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보통 성경에 등장하는 복이라는 단어는 바라크라는 단어가 쓰이거든요. 바라크라는 복의 단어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복, 이런 의미가 보통 성경에 나오는 복의 단어인데 오늘 시편에 기록된 아슈레라는 단어는요, 이미 복이 우리에게 전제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단어로 쓰입니다. 뭐가 조금 어려우십니까? 조금 더 풀어드리면 보통 어떤 사람들이 복을 받기나 원하거나 소원할 때 쓰는 복, 그건 바라크라고 하나님으로부터 받기를 원해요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오늘 시편의 이 복이란 단어는 이미 네 삶이 복을 받은 삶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원 단어의 뜻을 담아서 원문을 풀어보면 얼마나 행복하니, 얼마나 좋니, 니네가 이렇게 복받아서. 예전에 어떤 목사님 책에 보니까 이 대목을 이렇게 비유를 하셨더라고요. 태어나 보니 아버지가 이건희여서 얼마나 행복하니. 이런 거예요. 이미 태어나기 전부터 나에게 주어져 있는 복이 있음을 깨닫고 감탄하고 자랑하고 선포할 때 쓰이는 의미가 오늘 시편에 쓰이는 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주로 시편에 많이 등장하거든요. 그리고 오늘 시편에서 쓰여진 이 복이라는 단어는요, 소유의 개념이 아닌 관계의 개념으로 해석되어지는 단어예요. 소유의 개념이 아닌 관계의 개념으로 해석되어지는 단어입니다. 보통 우리는 복을 받다라고 하면 어떤 특정한 무엇이 나에게 주어지거나 채워지는 것만을 생각하는데, 오늘 시편에서 말하는 복의 개념은 관계로 맺어지는, 그래서 시편의 복의 개념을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이미 우리가 행복해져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나의 외부적인 환경, 물질적인 환경, 조건에 의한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감사한 삶이라는 믿음의 고백이자 선포라는 거죠. 얼마나 행복한가? 하나님 때문에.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얼마나 행복한가? 하나님 때문에. 이게 오늘 시편 1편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는 단어의 원래적인 의미예요. 또 어떤 목사님들이 이걸 복 있을지어다 라고 감탄사로 고백해요. 우리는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져 있어서 복 있는 사람이 이래야 복을 받는 것처럼 해석하는데, 아니요, 시편 기자는 이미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이다, 니네 이거 얼마나 놀라운 선물인지 알고 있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 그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시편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1절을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됩니까? 아니하며, 아니하며, 아니하고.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본문에서 악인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자, 죄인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자, 오만한 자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통칭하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세상을 의미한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뜻과는 상관없이 내 삶의 원리가 가장 우선되어 살아가는 모습, 세속적인 철학이나 인본주의적 가치들을 따르는 모습들이 다 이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상은요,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행복임을 아는 이들을 하나님에게로부터 떼어 놓으려 하는 것이 세상의 가르침이자 모습입니다. 이런 죄의 모습들이 점점 넓어지고 깊어지고 삶에 영향이 끼쳐질 때 우리는 무너지고 좌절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따르다가 서다가 앉게 된다는 표현, 꾀를 따르지 않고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요 과정도요, 점진적으로 죄의 영향력이 깊어지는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어요. 어떻게 되냐면 죄에 대해서 같이 따라가다가, 따르다 걷다는 의미거든요. 같이 걷다가 가만히 서서 깊이 살펴보다가 어느 순간 그 자리에 앉아서 머무르게 되는, 성경 구약에 롯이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에요. 소돔을 바라봤다가 글로 들어갔다가 거기 머물러서 자기의 가문과 자신의 삶이 죄에 물들어 무너지는 것도 모르게 살아가는 모습. 이런 모습을 워렌 위어스비 목사님은 죄인의 점진적인 타락성이라고 기록하더라고요. 점진적인 타락성. 점점 나도 모르게 물들어져 가고 넘어지게 되는 것. 걷다가 서다가 앉게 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 세상에 젖어드는 점진적 과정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상이 우리를 하나님에서 떼어 놓으려 하고 점진적으로 물들이게 하려 할 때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한 사람이기에 이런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셔야 합니다. 구별되는 삶. 구별이라는 단어가 무척 어렵습니다. 세상과 구별됩시다 라고 이야기하면 세상과 고립되는 것을 의미하거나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구별된다는 건 고립되는 것이 아니라 오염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구별된다는 건 고립되는 게 아니라 오염되지 않는 것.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동일했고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과 믿음의 사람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살아가는 상황 속에서 세상에 발을 딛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 오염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배격하고 무조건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에워싸고 있는 세상의 중심에서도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께만 매달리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모습이 세상과 구별되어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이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인데요. 바로 우리는 말씀에 젖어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에 젖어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하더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의 가르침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그 가르침을 깊이 생각한다. 이전에 책에서 이런 문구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이 우리를 인도한다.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이 우리를 인도한다. 여러분은 삶의 자리에서 무엇으로 인해 즐거워하십니까? 생각만 해도 미소 짓게 되고 기분 좋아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언뜻 한번 떠올려 보세요. 뭐가 제일 즐겁나? 뭐가 날 미소 짓게 하나? 명절날 자녀가 아이 데려오지 않고 입금해 줄 때? <laughs> 너무 크게 웃으면 속이 보이는 것 같으시니까. 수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일 즐거울 수 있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밤낮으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셔야 해요. 밤낮으로 생각하고 즐거워하려면 가장 쉬운 방법은 말씀에 젖어 있는 거죠. 말씀에 푹 빠져 있는 겁니다. 저희 시니어 교역자들이 쓰고 있는 사무실이 분당 801호입니다. 저희 사무실에 오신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살펴보시다가 조금 신기해 하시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구조상 창문이 하나도 없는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환기도 다 잘 쉽지 않고 햇빛도 없는 사무실인데 꽤 화분이 많이 있어요. 크고 작은 화분들이. 블레싱 때 판매되었던 옛날의 작은 화분에서부터 큰 화분까지 약 25개 정도의 이런저런 모습의 식물들이 같이 있거든요. 제 책상 옆에 보면 작은 생수병이나 또는 주스병이나 컵에 담겨서 뿌리를 내려가는 그런 조그만한 애들도 있습니다. 식물을 좋아하시는 분이 간혹 저에게 물어보십니다. 어떻게 썩 좋지 않은 환경에서 이 식물들이 자라고 뿌리를 내고 분갈이까지 할 수 있습니까? 근데 제가 특별한 기술이 있거나 능력이 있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떨어지려는 잎이 보이면 그 잎을 따서 작은 생수병에 물을 받아 그 잎사귀를 물꽂이 해둡니다. 물에 담궈둡니다. 그리고 물이 마르지 않도록 물만 잘 공급해주면, 그리고 지켜보면 뿌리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뿌리가 자라서 화분에서 버틸만 하면 옮겨주니까 잘 커주더라고요.
가지에서 떨어지는 떡갈 고무나뭇잎 하나를 떼서 물에 담궈 놨다가 뿌리가 자라 화분에 옮겨놓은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 원래는 처음에는 이런 모습이었어요. 작은 잎사귀 하나를 컵에 이렇게 담궈 놨더니 이렇게 담겨두면 뿌리가 나오게 되고 일정 기간 뿌리가 잘 자라서 흙에 심어주면 잘 자라겠다 싶어서 자란 애가 지금 이 모습입니다. 남이 키우니까 별로 감동이 없으시지요? 난 저거보다 더 잘할 수 있는데. 잎사귀 하나가 물에 담궈뒀더니 뿌리가 나서 지금 저렇게 자라가고 있는 거예요. 새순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사귀만 벌써 둘, 넷, 여섯, 여덟, 한 10개가 생겼어요. 조금씩 커가는 재미가 있는 아이거든요. 제가 이 식물을 왜 보여드리냐면 이 아이들이 자라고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는 유일한 것, 물에 담겨져 있다는 것, 물에 젖어 있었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 있어야 할 삶의 모습도 이것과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 어느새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자라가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세상의 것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들이 있다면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말씀에 젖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쁘고 행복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 행복한 이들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 세 번째로 시냇가에 뿌리 내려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시냇가에 뿌리 내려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3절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살아있는 나무는요, 뿌리가 있는 나무입니다. 뿌리가 있는 나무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조화나 가짜 나무들은 보암직하지만 잠깐이고 생명력이 없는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기에 나무에게 있어 뿌리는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렇게 내린 뿌리들이 어디에 심겨져 있냐, 어디에 뿌리 내리고 있냐라는 것이죠. 우리의 뿌리가 어디를 근거로 두고 있느냐, 이것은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뿌리는 우리 삶의, 우리 영혼의 공급원 되시는 생명수 되신 하나님의 시냇가에 뿌리 내리고 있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열매 맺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생명의 시내에 뿌리 내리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사람은 세상을 따라 걷고 서고 앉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내어 공급받고 열매 맺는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시냇가에 심기운 행복한 사람, 나무들과 비교되는 악인의 모습은 4절에 바람에 나는 겨라고 이야기했어요. 시냇가에 심기어 뿌리 내리고 자라는 나무와 바람에 날리는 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열매를 철을 따라 맺어가는 행복한 삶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이라고 하셨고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삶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망하는 길이라고 5절과 6절은 대조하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시냇가에 뿌리 내려 열매 맺는 나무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은 삶이 되고 싶으십니까? 아무도 겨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보다 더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다른 것에 귀 기울이거나 즐거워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생명 되신 주님을 더 바라보며 그분이 주시는 은혜로 내 노년의 삶에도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는 생명력 있는 나무가 되기를 기대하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블레싱 시니어의 강사로 왔었던 그 손경민 목사님, 여러분 다 기억하실 거예요. 은혜라는 찬양을 지으신 분, 그분의 찬양곡 중에 행복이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를 좀 보면 이래요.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처음 설교를 시작하며 여러분에게 드렸던 질문을 다시 한번 더 드려봅니다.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입술을 열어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사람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문에 감사한 삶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젖어 하나님의 신에 뿌리 내려 하나님의 열매 맺는 행복한 삶 되게 하여 주십시오라고 우리 입술을 열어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사람, 세상을 따라 걷고 서고 앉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 내어 공급받고 열매 맺는 귀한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생각하며 지구촌 104장, 지구촌 찬양 104장 너는 시냇가에 함께 찬양하시죠. 옆 사람들 바라보며 축복하며 함께 이렇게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우리 목장 식구들을 바라보며 축복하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뿐, 주님의 뜻대로, 주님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옆 사람 바라보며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 믿음 뿌리 내리고, 믿음 뿌리 내리고 주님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할렐루야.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냇가에 믿음의 뿌리 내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나님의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소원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시니어 가족들의 귀한 믿음의 고백, 그 소망을 하나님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내주 역사하여 주심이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한 사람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뿌리내어 말씀에 젖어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열매 맺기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사랑하는 시녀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간구의 제목마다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